나는 말하는 것보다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내성적인 아이였다. 맨 땅에 그림을 그렇게 그렸다고 한다. 내가 빛의 작업을 하게 된 것은 해바라기처럼 오로지 빛을 따라 사셨던 나의 아버지 안성진 목사님 때문이었다. 독립투사의 아들이셨던 할아버지는 개화 초창기에 예수님을 영접한 독실한 신앙인이셨다. 만주에 임시정부가 없어진 후 평양으로 내려오는 길에서 아버지가 태어나셨다. 아버지는 가난하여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하셨지만 독학으로 교사가 되셨다. 1945년 해방 후에는 본격적으로 전도사로서 아동 목회를 하셨고 아동을 위한 문학을 쓰셨다. 평양 사역 기간이 짧았는데도 굉장히 왕성하게 아동 사역을 펼치셨기에 공산 당원들의 눈에 띄어 언제나 쫓기는 삶을 사셔야 했다. 많은 동료 목사님들이 잡혀가 돌아오지 못하는 걸 보면서 아버지는 가족을 떠나 몇 달간 산속에서 숨어 지내기도 하셨다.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하며 평양의 교회에 남아있던 분들이 순교당하는 와중에 아버지는 박해와 전쟁을 피해 처자식을 데리고 남쪽으로 갈 방법을 찾으셨다. 어느 날 집 앞에서 일사후퇴하고 있던 한국군 부대가 점심을 먹고 쉬고 있었다. 아버지는 군용 트럭을 얻어 타고 이남으로 가기로 결심하시고 부대 책임자인 이동수 대위에게 다가가 나는 목사인데 우리 가족을 남한으로 데려가 주소라고 한참을 간절히 읍소했다. 하지만 아무 반응이 없이 듣고 있던 대위는 기적처럼 부자나 높은 사람들도 타지 못한 군용 트럭에 온 가족을 태워 주었다. 서울로 가는 피난길에서 아버지는 대위에게 왜 우리 가족을 살려주었는지 물으셨고, 대위는 선교사인 약혼녀가 전쟁이 터지기 전에 자신에게 성경을 주고 헤어졌다는 애틋한 사연을 고백했다. 일주일간의 여정 동안 대위는 아버지 옆에서 앉아 성경을 배웠다. 그렇게 극적으로 서울에 도착하고 대위는 쌀 두 가마니를 우리 아버지에게 주고 철원으로 떠났다. 아버지와 가족들은 대구로 피난했고 거기서 막내 누님과 내가 태어났다. 아버지는 지칠 줄 모르고 어린이 교육에 온몸을 바치셨다. 전국의 고아들을 위한 순회 설교자가 되셨고 1952년 기독교 아동문화사를 창립하시고 20여 년간 어린이 문학 서적을 82권이나 출간하셔서 한국의 아동 목회의 기틀을 마련하셨다.
1970년 즈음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온 가족이 시애틀로 이민 온 이후에 아버지는 30년 동안 시애틀에서 두 교회를, 캐나다에서 한 교회를 개척하셨다. 해바라기를 특히 좋아하시던 아버지는 내가 지은 시애틀 집에서 18년 사시고 천국으로 가셨다. 아버지는 평생토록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그리고 우리 육남매에게 이 말을 가르치셨다. 꿈을 잃지 마라. 삶이란 영원한 희망 속에 존재하는 것이란다. 아버지가 품으셨던 영원한 희망은 아버지의 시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평생 쓰신 시들 속에 영감을 받아 그렸던 나의 젊은 시절 드로잉들을 이번 전시에서 꺼내보며 이제는 이 땅에서 볼 수 없지만 여전히 끊을 수 없는 아버지의 사랑을 추억한다.